환자 말씀하시기를 지금 무릎 관절경 수술 받은 지가 사십이 일째예요, 오늘이.
예.
그리고 지난주까지는 한 두세 시간도 걷는다 그러셨는데,
그날 처음 걸어봤었어. 괜- 괜찮더라고요.
어, 그치.
응, 그, 그렇게, 예.
괜찮았는데, 삼 일 전에 갑자기 마트에서,
예, 마트 갔다 오고 나서 자고 나니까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 마트에서 몇 시간 걸었다 그랬죠?
마트 뭐 그렇게 많이 안 걸었어요. 이제 회사에서 일 끝나고 오후에 이제 갔죠.
어, 마트를, 시장을.
예,
근데 좀 평소보다 많이 걸었다는 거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간으로 따지면 얼마 정도 걸까?
시간만 한, 한 두 시간? 한 다섯 시 반에 가가지고 일곱 시, 여덟 시 반에 가 저녁 먹고 들어왔을 거예요.
두 시간, 예, 그러니까 두, 두 시간 동안 그, 그러면서 뭐 이게 물건도 들고 했을 거 아니야.
마, 마트에 장 보고 저녁 먹고 들어와서. 물건을 카트고 밀고 다녔죠.
예, 그리고 그런 일을 하고 나서부터 다음 날은 되게 아팠다는 거죠.
응, 예. 어, 아침 자고 예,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지금 자, 한번 일어나서 한번 걸어보세요.
부드러운데?
예, 그렇지. 조금 전에 막 엄청 쩔뚝쩔뚝 하시더니,
예, 예, 앉아 일어나면 뭐 죽겠어, 안 바빠.
그쵸. 앉았다가 딱 일어나서 이제 걷기 시작하면 되게 아팠죠.
예, 예.
예, 근데 앉, 앉아보세요.
막 앉아서 뭐, 뭐, 아우, 아우, 나 죽겠는데 막 그랬거든.
이런 식으로 했, 했는데, 앉아서 내가 조금 전에,
예, 예. 의자에 앉았다 일어설 때만 해도 아까 바깥에서 일어설 때 엄청 힘들었거든.
예, 근데 자, 자, 다리를 폈다 굽다 열 번 하기 시작.
예.
이렇게 미리 준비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준비 운동을 하고 나서, 자, 걸어보세요. 예, 그러면 훨씬 낫다는 거죠.
어, 괜찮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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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땡기긴 해도, 여기에 땡기긴 해도 좀 나.
예, 훨씬 낫죠.
예, 부드러운데.
자, 앉으시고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예,
우리 몸이 아주 어릴 때, 젊을 때는 다 부드럽거든요.
예, 예,
예, 부드러운데, 나이가 들면 약간 뻣뻣해져요.
음,
관절 포함해서 모든 전체가. 그래서 아침에 처음 일어나서 허리를 펴려면 어, 좀 뻣뻣해 이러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일, 앉아서 책상에서 글을 한좀 쓰다가 일어설 때는 허리가 잘 안 펴지고 뻣뻣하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허리 좀 돌리고 나서 좀 움직이고 나면 좀 괜찮아요 그러잖아요.
예,
근데 그것이 모든 관절이 그래요. 그러니까 발목도 무릎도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럼 그건 병이냐 병이냐 아니냐가 조금 애매한 상태인데, 어쨌든 우리 몸이 좋게 하려면 처음 움직일 때 시운전을 해주는 연습 운동을.
음, 음, 음,
그러니까 버스에서 내릴 때, 버스 내릴 때 미리 한번 이렇게 한정전에서 이렇게 몇 번, 예, 다섯 번, 이렇게 다섯 번 이렇게 해서 다리를 꿈적꿈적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싹 일어나야 돼. 안 그러면 다 갑자기 어 자다가 탁 일어나서 어휴 빨리 내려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 막 넘어질 수도 있고 막 그래요. 아프기도 하고.
근데 왜냐면 또 왜 그러냐면은 항암 먹고 나서부터 이빨이 나왔더라.
음.
이빨이 갑자기 부러지더라. 앞니가.
아, 그래. 그런, 그건 나쁜 것도 하나 있는데, 그거는 제가 그게 무슨 약인지도 모르니까 하니까.
하이드린.
그, 알아도, 그 알아도 그 잘, 잘 몰라.
응, 그때 그, 예, 이게 혈액암에 대한 약인데.
예. 예.
그거 먹어가지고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아, 그거보다는 지금 증상은 설명이 돼요. 일단, 그 마트 같은 데 가는 거는 금지.
그런지.
늘 하던 정도의 일만 해야 되는 거야. 지금 같은 거가 오늘 이렇게 잘 극복될 수도 있어요. 약 쓰고 좋아질 수도 있고 지금처럼 준비운동만 잘해서 좋아질 수 있는데 음. 또 앞으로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거든.
그렇죠.
근데 자, 내가 평소에 뭐 십만큼 일을 하다가 갑자기 십오만큼 올리면 안 돼. 십만큼 일을 쭉 하다가 한 십일로 올려볼까? 그래서 좀 적응하고 십일로 이래야 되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십인데 갑자기 십오 올리면 응당 아플 수 있어요. 그, 그날 바로 아플 수도 있고 그 다음날 아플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무릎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뭐 퇴행성 관절도 있고 반, 연골 좀 찢어진 거 다 다듬었잖아요. 근데 그거가 다듬었다고 해서 정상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수리를 좀 해서 조금 나아진 정도예요. 무리하면 다시 아파져요.
어떻게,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만큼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위장이 요만한 사람이 밥을 잔뜩 먹으면 부담이 되겠죠? 근데 위장이 조그만 사람은 고기 한 반 공기만씩만 먹으면 평생 잘 살 수가 있어요. 괜히 한 공기 먹어가지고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반 공기씩 두 번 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마트에 가야 될 일이 있다.
음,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삼십 분 가서 마트 장 보고, 그래서 좀 놀다가 한 삼십 분도 앉아, 앉아 있다가 이제 의자 같은 데 앉아 있다가 또 아까처럼 이렇게 다리 운동 미리 준비하다가 다시 또 하고 이런 식으로 다 바꿔야 된다고.
네.
그러면 아니면 뭐 딸을 시키든지 마트에 가서 뭐뭐 사와라 시키든지 본인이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아, 예. 예. 아이, 딸도 없으니까 그렇죠.
아니 그건 이제 그래서 자기한테 맞게끔 양을 줄여서 해야 된다고.
<laughs> 그렇지. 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지. 아, 그날 때 그냥 아들 어떻게 오라 그래가지고 그냥 차 갖고 오라 그래가지고 장을 가서 내가 먼저 보고 차 쉬고 갔는데.
예, 그래. 그게 삼 일 전이라서 지금은 약을 안 써도 좋아질 수도 있어요. 잘하면. 잘만 쉬어주고 지금 행동 방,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면 좋아질 수도 있어. 왜냐면 이제 약을 함부로 쓰기 힘든 게 지금 다른 약도 드시는 게 있어가지고 가급적 약 안 쓰고 좋아지기를 바라거든요.
예,
지금 봤을 때 증상이 심하면 주사를 줄 수도 있는데 주사도 뭐든지 하여튼 안 좋아. 예. 그러니까 병이 안 생기게 하는 게 더 중요해요. 환자분은. 그러니까 안 생길 방법이 있을 것 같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